제 지금 김해에서 올라와요.
오늘 비행기 두 통 타요.
어, 그래서 너 약간 너넨 뭐 하는 애들이냐 이러면서.
아, 아유, 쏘리. 진짜 내가 진짜 놀라울 정도야. 완벽한 동서양의 조화 아닙니까? 잘 먹겠습니다. 햇도그 한입 해먹겠습니다. 아다.
음?
예상 가능한 맛입니다.
제가 바라던 바로 그 맛입니다.
<laughs>
사실 이 하얀 쫀득한 게 먹고 싶었어.
음, 끝내주게 당을 흡입하고 있어.
이거 떡 씹히면서
혈당 스파이크 와서 그냥 자면 돼.
어, 뜯어서 귀염 아주 큐티합니다.
아주 큐티파티합니다. 그래, 이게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이거는 각을 사면 주는 인형이었는데 이 인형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글을 마음에 드는 고양이를 뽑을 때까지 사겠다고 하니까 저희 회사 팀장님이 그냥 마음에 드는 고양이를 사면 안 되냐 해가지고 참았습니다.
<laughs> 이 브이로그를 예팀님이 보시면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참았습니다. 하지만 파란색 귀엽죠?
<laughs> 요즘 미는 앵글이야?
어. <laughs> 이건 알레르기 약입니다. 제가, 제가 망고를 먹으면 알레르기가 일어나는데 망고를 많이 먹을 거기 때문에.
망고를 먹으려고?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 눈썹 왁싱, 왁싱한 샵에서 친구 주라고 원장쌤이 주셨습니다.
뭐죠? 아. <laughs>
친구 드릴게요.
아, 나를 주라고 줬다고?
어.
감사해요. 눈썹 원장이. 아무튼 이제 또 조금만 또 뻑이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열 시 사십오 분 비행기였지만 열두 시 십오 분 비행기로 바뀐 정말 정말 스무스하게 두 시간이 지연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겪고 어쨌든
평범하게 지연됐다. <laughs> 숟가락에 탑승하러 갑니다.
야호! 왠지 모르게 제주도의 냄새가 나는 Welcome to 다낭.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애니. Thank you. Free drink 줘서 오 했는데 씨, 음식 시켜 먹어야 무리, 무료래.
그니까 이렇게 뭐예요?
어이없어. <laughs> 이, 이것 뭐예요? <laughs> 뭐 한 번은 룸서비스 시켜 먹어도 되니까. 오, 언니 view가 너무 멋있다.
오? 이런 view였잖아. 밤에는 새까맸는데 너무 멋있다.
그니까 너무 멋있는데? 일 일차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일 일차.
<laughs> 일 번입니다.
일 번 넘버원.
주문한 게 다 나왔고요. 요거는 분짜 모닝 글로리인데 이제 안토 뭐지? 안토이 모닝 글로리 그리고 곱창 쌀국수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잡숴보시죠. 네, 맛있어.
진짜 싸다. 아, 근데 너무 진하다.
아, 너무 많아? 아, 그래요?
아, 너무 많아서.
남색 금색 한번 볼까요?
남색 금색? 괜찮다. 어, 섹시.
홀터넥 나시 반팔 칠 부.
어, 하프도 돼?
아.
언니 짧은 거 예뻐요.
짧은 거 예뻐요. 짧은 거 할게요.
이렇게 네. 언니
난 뭐? 아, 인생 네컷 맞잖아.
여기만 있는 스페셜 프레임은 아니겠지? 어, 그럼 아, 스페셜 프레임은 전혀 아닌 것 같아.
어. 비보 비보 비보.
<laughs>
<laughs> 여긴가 봐.
어, 이거 콩커피인가요?
네. 맞지 않아? 여기? 아닌가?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뭔가 끝내주는 커피를 팔지만 콩커피는 아니.
아, 아. 한, 한 번 더. 여기에요, 여기. <laughs> 옆집입니다.
어, 옆집인
피 스무디와 망고 스무디. 선생님, 아름다우세요. 개웃겨. 택시 타고 왔는데 잘못 내려줘서 십팔 분 걸어가야 돼.
걸어간다. 말이 돼?
일단 가보자고.
뭐냐고.
여기 저기 다 한국어야.
뭐야, 진짜 괜히 경기도 자랑한 거 아니야.
그니까. 놀랍다. Seafood. 우왕.
아, 근데 진짜 맛있는 게 많. 근데 좀 여러 명이서 오면 좋을 것 같아.
한 네다섯 개 시켜가지고
어, 일단 요거 맛조개와 공심채 볶음, 이거 맛돌이일 것 같아서 하나 시켰어요. 무려 사천오백 원. 아름다운 가격. 그리고 이거 랍스터죠? 꽃 crayfish small 사이즈로 두 가지 맛을 할 수 있어서 마늘 버터 소스랑 칠리 소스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수컷 바다게로 싱가포르 소스를 시켜봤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키고 chili crab을 시켰으니 당연히 흰 밥을 먹어야겠죠? 밥 시켰고요. 그리고 왔으니 타이거 맥주, 타이거 맥주 라거를 시켰습니다. 맛조개 모닝 글로리. 밥, 밥 이거 뭐예요?
뭐야?
예쁘다. 와서 뭘 구해준다는 거예요?
<laughs> 귀, 귀여워.
한 시간 깔끔하게 수영을 하고 가서 빨리 과일 먹자. 망고.
망고.
빨리 하나씩 잡숴보시죠. 와, 진짜 달다. 음,
난 집에 안 갈 거야. 바로 이 맛 아닙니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차원이 다르다. 역시 동남아는 망. 동남아는 과일이야.
동남아, 아 근데 사, 오월이 원래 그거라 그랬어. 과일이 제철이래.
음.
너무 맛있다. 다음에 삼 킬로그램 사야겠어. 알레르기 약입니다. 제가, 제가 망고를 먹으면 알러지가 일어나는데.
망고를 먹으려고? 이거 먹어보자. 망고스틴. 이렇게 누르면 짜게져.
음.
궁둥이 같아.
이렇게까지는, 이렇게까지는군.
음.
음?
마늘같이 생겼는데 진짜 맛있어.
완전 새콤해.
음.
스트레스 받아.
<laughs> 맛있어서?
신나네. 한국 가고 싶지 않아. 이건 몇 킬로였지?
이것도 일 킬로그램 아니야? 그냥 망고도 일 킬로그램야.
그러면
음.
내일은 망고 삼 킬로그램, 망고스틴 이 킬로그램, 잭프루트 일 킬로그램 먹으면 되겠다.
혹시 과일만 먹을 거야?
<laughs> 오랑, 오랑이처럼.
왜 뭐? 코끼리야?
근데 망고도
음.
이건 완전 부드러운 달콤 망고고 진짜 정말 새콤한 망고가 있거든?
음. 음. 맞죠?
약간 그게 더 취향이긴 한데 음.
음. 새콤 망고 취향이시군요.
미라 망고의 생전 모습을 먹는 것 같은 망고들이 있어 가끔.
진짜 그 말린 망고 완전 새콤하잖아.
음.
그거를 다시 그 친구의 살아생전 모습인, 모습을 <laughs> 맛보는 것 같은 망고가 있거든?